거거든요. 그래서 그 앞으로 일본 관계, 대일본, 일본하고 한국 관계가 민주당 정권이 들어와서 좀 더 좀 활성화지고 저 나아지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를 해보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좀 마음이 대국적인 거는 서로가 좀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음,
예, 예.
음.
이제 그런 바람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으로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먼저 말씀하세요. 간사이시.
えーっと、困ったな。
<laughs>
うーんと、
고민이다, 이게.
민주당이 어, 확실히 그 지금 그 다 그 하토야마さんはあれはな何ですか？鳩山党首はなどういう役なんですか？
예.
あれは党首 なんですか？
예, 예, 하토야마さん?
ね、鳩山さん。
예, 今の鳩山さん? 예, 도, 도시.
아, 党首。
단, 어, 대표?
예. 党首って韓国で言うんですかね？대표です かね？
대표, 대표, 대표.
예. 그 대표인 하토야마 씨가 아, 그 아시아 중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 그런 바, 발언이 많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그 지금까지 그 자민당 정권에 비교하면 그 아시아 즉 한국 중시, 중국 중시로 어, 보입니다만 보입니다만 실제로 민주당 안에서도 그 특히 과거사에 관한 생각이 너무 다른 사람이 많아요.
음.
근데 왜냐면은 원래 민주당은 えっとあれあれは日本の政権あれはあのいつ何年でしたっけね、せんきゅうひゃくあの宮沢때는
아, 그거는 큐, 천구백구십오 년인가? 육 년인가?
구십오 년 육 년 구십오 년 육 년 이것은 구십, 구십 년대 후반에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그
아, 뭐, 좀 더, 좀 더 일찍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천구백, 어, 아마, 아무튼 구십이 년, 삼 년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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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구십이 년 삼 년 구십 년 전반에
그게 뭐 한대죠?
네?
지금 무, 무슨,
아, 예, 예, 예.
아, 예, 예. 한 번만 일본, 자, 일본, 아, 자, 자민당이
정치, 예.
예.
정권 바뀔 때가, 바뀔 때가
정권.
아,
있었어요.
음.
근데 그때 자민당 정권이 일단 끝났어요. 물론 그 자민당은 어, 일본 정거, 총선거에 제일당이 됐지만 다른 야당이 전이 연립을 했고 예, 다른 야 정권을 만들었습니다.
가, 가반수에 부족해서 그
그, 예, 가, 예.
음.
근데
십 개월 동안, 네.
음.
근데 예, 몇 가지 에,
음,
한 번만. 네, 다시 자민당 정권이 됐잖아요. 네, 그래도 그래도 그때 비자민당 정권이 만들었을 때 에, 중심적인 세력은 세력이 지금 민주당이 됐는데 사실은 그 민주당 중심자들은 원래
전,
다 절로 가지. <laughs>
원래 자민당
예.
음.
당원이었어요. 근데 그 속에서는 아, 그래서 그래서 에, 지금 정권에서 이천구 년 정, 정권에 아, 에, 총선거에서 자, 민주당이 에, 승리할 수가 있었죠. 그냥 그 사회 사, 사회 민주당 사회당이라면 아마 승리는 못했, 못했습니다.
사회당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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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혼합, 혼합 정권이라는 말씀이네.
일본 사람도 사회주의 정권을 에, 원하지는 않으니까. 근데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어, 일본 국내 정치, 국내 정치만 생각했을 때는 예, 원래 자민당하고 의견이 달랐지만 그 국제 문제, 특히 과거사 문제에 관해서는 에, 아무것도 차이는 없었어요. 츠마리 에, 일본 일본을 긍정적으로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일본을 과거 일본을 비판적으로 하고 어, 보는 사람도 에, 따로 따로 있습니다.
음, 음,
네, 에, 어느 일본 정치학자, 일본인 정치학자가 말씀하셨는데 어, 몇 개월 전에 아마 자민당은 그 물론 총선거 전에요 말씀하셨는데 아마 이번에는 민주당이 승리를 한다.
음,
그러면 자민당은 어떻게 민주당을 흔들려고 하느냐면 역사 문제를 제기할 것이다.
음,
민주당 안에서 어, 역사에 대해서 의견이 많이 다르니까 그것을 비판하면서
음,
음.
음,
어, 민주당을 흔들리는 것, 예, 그, 그것이, 네, 그 교수님 말씀하시기에는 그것을 예, 그, 가장 예, なんていうのかな、恐れている。
공격, 어, 공격을, 예. 무서워하고 있다.
무서, 예, 무서워.
두려, 두려워하고 있다.
예, 왜냐면은 예, 더 역사 문제 해결이 멀어지는,
음.
그럴 수
멀어지니까.
음, 그렇죠.
있다. 음. 근데 저기 뭐야, 그 일본이 그 경제적인
あの 웃으면서, 음, 냉, 네, 네, 네,
음,
냉정하게.
냉정하게 웃으면서 자기 의견을, 반대 의견을 한국 사람에게 말씀, 에, 이야기를 하게 되면 가, 가장 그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음, 어,
왜냐면은 아마 일본 사람하고 한국 사람에게는 한국 사람은 그 <coughs> 의사소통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이 달라요.
음,
한국 사람은 그 자기 주장을 충분히 하고 상대방도 충분히 하고 그거 의견을 그 싸우면서 그 결론을 내잖아요.
강하게 돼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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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 사람은 조금 의견을 하다가 다른 사람이 그거 보면서 어, 맞는 것이 어디고 다른 것이 그거 생각하면서 조금 하고 조금 하고 조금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의견을 마, 그 전체적 전체적인 그 타협점이라고 할까 그런 거를 그 찾, 찾는 스타일이죠.
음, 음.
근데 그런 스타일이라면 한국 역 특히 역, 역사 문제나 그 영토 문제에서 그 한국 사람이 많이 그 말을 마, 마, 말 많이 주장하고 일본 사람은 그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 frustration만 <laughs> 예, 많이 쌓는 거예요.
음.